여기 같은데.
귀여워.
아, Juliet's guest room. 이 방인가 보다. 그치. 어?
왜?
아, 여기는 잠겨 있고, 어, 여기는 따로 시, 샤워실과 욕실이 다 있어요.
어. 음.
음.
엄청 친절하셨어.
나무가 다...
우와, 진짜 맑아.
물! <laughs>
뛰어들어. <laughs>
어, 물이 진짜 맑다. 와.
진짜 맑다. 미쳤다.
어, 이거 개발자국인데? 엄청 큰 개인데?
개야?
아니야, 이거 <laughs> 발톱이 엄청 큰데?
호랑이 아니야? <laughs> 호랑이 정도인데.
도망쳐. <laughs> 아.
귀여워. 여기 구멍이 귀여워.
<laughs>
귀여워.
샤워하고 싶다. <laughs>
욕조에 앉아 계세요? <laughs>
어, 진짜 시끌시끌하다.
어.
여기서 먹고 가자.
유일하게 사람 소리가 들리는.
어, 어. 이 장작도 다 해놨네.
아, 너무 귀여워.
뉴질랜드 시골 view.
흔해.
어. Fish and chips 있다.
음.
우리도 fish and chips 안 먹어볼까, 오랜만에? 버거 하나 때려볼까? 버거는 안 먹어봤잖아.
어, 버거야, 피쉬앤칩스야?
하나 하나?
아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엄청 커.
아, 우와, 우와,
안녕하세요.
와, 아, 아, 아,
바다가 그친다. <laughs>
응,
고래잡이 어선에 어, 항구로 했고 Standing like a essential 그 모르겠다.
응, 응.
<laughs>
아, 좀 아까까지 되게 멋있었는데. <laughs>
야, 이게 너무 멋있다. 이 닷을 내리는 거 있잖아.
이거 다, 닷이 아니라 그 연결 고리, 고리 아니.
이거 이거 맞아? 이거 닷을 내리기 위한 저거지.
어, 그지, 그지. 응.
체인 같은 거지.
어, 어.
나 이것도 좀 나오게 찍어줄래? 다시 나오게.
그래.
잘 나오게.
아.
아까 바다 사나이 같잖아. <laughs>
이요. 우와, 파도 소리가. 어, 다시다.
오늘 저녁에 미역국 끓여 먹을까?
주워올까?
<laughs>
<laughs> 주문 되는지를 먼저 물어보고 올까?
큐엠에이치, 어, 물어봐. 삼십 분 free래.
아, 일단 그러면, 음.
어, 어, 그러면 삼십 분 더 하자. 어, 일단 가보자.
<laughs> 너무 좋은데? 널찍하다.
어, 이건 음료고, soup served only in restaurant. 한번 몇 개를 한번 볼까? <laughs>
이 집?
이게 아, 진짜 미츠비시 삼만 아,
어? 저게 주요구가 아니야? 여기 있어? 갔어?
삼십오 리터만 넣고 와야 돼.
어, 줄 신기하게 하는군.
어디 있는데?
음.
Free of charge. 아, 그 green bean.
와.
음.
우와. 우와. 풀이래. 이게 근데 이거 다 익은 건 맞아? 야.
음.
<laughs> 가서 삶아 먹자.
어. 늘린 게. 라이트 먹을래?
보자.
어. Best way to support our small business is to leave a positive. 예.
Look it up.
음. Okay, you can I take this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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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Yeah, take that.
Thank you very much.
And yeah, it's like you go into the bedrooms and it's like the guy's just walked out.
Yeah. 음. 어. Wow. <laughs>
It's
알겠어. 어, 그리고 어 그리고 시 시에다가 기증하고 갔다 그랬어.
그러니까 백 년은 어 됐고, 음.
Died and left city라 그랬어. 죽고 나서 시에다가 기증했다 이렇게.
응.
응.
뭐 하는데요?
이게 그냥 오래된 고택 같은 건데, 응, 응, 응.
더니든 간다니까 들어가서 한참 있다 나오더니 저걸 출력을 했어.
여기가 더 낫다 그랬어.
<laughs> 대박이.
이런 걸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 거야, 그지? 그러지 마, 우리 같은 거.
어, 와.
I was at school and then yeah, it's just it's just so competitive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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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 예.
Or something which run career.
<laughs>
It's
버스로 볶음밥.
세 개의 건물이 하나였어.
어, 이거 되게 크네?
다 연결돼 있어.
바도 하고, 어, 식당도 하고, 카페도 하고, 숙소도.
어, 어. 그냥 혼자 다 하시는 것 같아.
어, 정말 부잔데? 야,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?
<laughs> 기차 안 다닐걸, 안 다니는 것 같아.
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.
이쁜 말이 있다 그랬어.
아, 어디지?
<laughs> 이, 이거?
<laughs>
누구야? 너네 중 누가 제일 이뻐?
어, 마트 엄청 크다, 그지?
그, 저거 진짜 사이즈구나.
클린턴, 클린턴. 디니든.
어.
더니든 그러면 못 알아봐. 디니든.
니니든.
아, 너무 귀여워. 아.
와, 밤나무. <laughs>
근데 진짜 이게 알맹이가 없는 느낌인데? 어, 있다.
그래, 알맹이가 없을 리가 있나.
근데 엄청 조그매.
아, 그래, 도토리 같은 거네.
아,
근데 해마 깐 게 얘도 좀 작은 거야.
어, 열려 있었어.
얘는 좀 클 것 같긴 한데, 그치? 어.
어, 걔는 또 안 열렸어.
어. 토마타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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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이자.
<laughs> 요, 요거야, 오빠.
<laughs> 어, 어.
요거. 응.
삶아 먹기 좀 품종이, 어, 그렇지, 어.
못 먹, 못 먹을 것 같아, 왠지. 응. <laughs> 귀엽다.
와, 엄청 친해진 나무네.
엄청 낮다. 어.
<laughs>
우리에게 안성맞춤이군.
아, 그래도 머리카락은 안 다닌다.
어? <laughs> 안, 진짜.
<laughs> 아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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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숙일 필요가 없어.
<laughs> 갈 듯 말 듯.
<laughs> 저기 가보자. 강, 강가 가보자.
어, 그래. 이거 강강으로. 낚시도 한다.
어? 어? 저기 어떻게 갔어, 낚시?
응.
저쪽 길인가 봐.
어디에? 아니야. 여기, 아니, 이쪽으로 가면 또 길이 있어.
다리 반대쪽. 어. 아니, 저번엔 절로 내려간 거 아니야?
아니면,
어? 뭐야?
왜? 잡았어?
어, 뭐, 물에서 뭐 튀었는데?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어.
잡았다, 잡았다.
아니야.
아니야.
누워야 저거.
아, 그렇구나.
응. <laughs>
<laughs>
아,
아, 아이고, 이쁘다.
아, 그, 어.
스노클, 스노클 매달았다.
<laughs> 어.
그러면 앞쪽으로는 아예 물이 안, 안 들어가나?
어.
공기가 안 들어가나?
어, 물을 한, 까지는 이제 가, 가겠다는 거지.
어, 어. 아, 와, 대박이다.
어, 몇 개 해볼까?
아, 럭비장이야. 뛰어. <laughs> 어, 엄청 넓어. <laughs> 낚았어? 아, 월척이야! 월척이야, 힘내!
끊어졌어.
아, 끊어졌어. <laughs> 맞네, 신세계.
신세계.
우리는 홍합이랑 와인 사서.
얘도 한 사, 사, 어, 사다. 돼지고기 팔천 원.
아, 목살 같은데?
삼겹살.
어, 겐삼겹살.
어, 얘는 한 만 오천 원.
이십, 어, 어, 이 점 육 킬로그램네.
싸다, 그치? 어, 고기 진짜 싸다.
<gasps> 우와.
홍합을 보러 왔으니까 홍합 사러 가자.
홍합 고고. 홍합 여기 있다.
어, 키로에 칠 점 오.
나.
어. 원 킬로 할까?
어, 이거 직접 담아야 돼.
어. 어, 아, 우리가?
어.
어.
여기 봉투 있어요.
응.
아, 몇 시지?
일 킬로 맞지? <laughs> 일 점 일일사.
어.
어, 레몬이 겨울이에요.
화이트가 맛있더라.
쇼비뇽 블랑으로 할까?
슈,
구 퍼센트, 구 퍼센트면 약한 거지.
어, 구도, 어, 그치.
아,
근데, 어, 옆에 것도 구도네? 얘, 얘 상 많이 받았는데.
아, 게 살까?
<laughs>
십육이야, 게.
두 개 사자.
어, 하나만 사자.
그래.
두 개 살래?
음, 아니야, 거기 뭐 가다 마트도 있겠지 뭐. 더니든에. 어, 밑에 것도 상 많이 받았어.
어,
오빠 땡기는 거 사자, 일단. 구도.
그럼 해마 하나 골라. 나 하나 골랐어. 이 다리도 오래 갈 것 같진 않아.
어, <laughs> 다리 상태가.
어,
아, 오케이, 여긴 차 않아요.
응. 절로 가면 되는 거지?
네. 아, 맞아요.
일로, 여길 맞지? 저기서 또 우회전이네.
어, 여기 사람이 있네.
<laughs> 아, 여기 저, 내가 이거 아까 올리는 거 보고 온 거야.
어, 어, 어. 아.
어.
새가 왜 이렇게 많아? 음.
새가 날아든다.
날아든다.
왼쪽 새가 날아든다.
그쵸. 핸드폰 챙기세요.
음. 조금만 더 내려가 보자.
여기 날씨 좋은 날 엄청 이쁘겠다.
그치, 물 색깔이 너무.
어.